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거 지금 보면은 어쨌든 이 수렴이냐 아니면 여기서 꺾이는 모습 때문에 요걸 버티고 위로 튀지 않으면 요 밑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냥 거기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도미넌스를 보게 되면은 근데 계속 떨어지니까 정말 우리가 속된 말로 뽀모가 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항상 말씀드린 분할 익절과 그다음에 현금 비중 보유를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 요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저번 영상하고도 뭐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닙니다. 그죠? 뭐 별로 차이가 없어요, 사실. <laughs> 그래서 뭐 문제가 될 건 없다라고 보고요. 그냥 가던 대로 가고 있다. 영상에 말씀드리는 대로 가고 있는데, 다만 이제 속도가 점점 빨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제가 기존에 영상을 잘 안 찍을 때는 이 횡보 구간이라 여러분들 굉장히 지칠 때, 이때는 뭐 어제 영상을 찍나 뭐 오 일 뒤에 영상을 찍나 재료도 없고 움직임도 없고 그런 상황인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고 이 횡보 구간을 뚫고 장대 양봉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보통 방향을 정한 것으로 봐도 돼요. 그런데 이 강력한 매물대를 돌파한 다음에 retest를 하고 갈 거냐 아니면 바로 갈 거냐, 둘 중 하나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경계에 있기 때문에 일 번으로 가느냐 아니면 이 번으로 가느냐, 그러니까 일 번은 눌렸다 가느냐 아니면 이 번은 바로 가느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요 방향성, 여기에 지금 경계에 딱 있다. 위냐 아래로 갔다가 위냐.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 관리는 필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alt장이 돌아간다, 그러니까 계속 돌림 펌핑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보면 어제 올랐던 애들은 이런 식으로 눌림목을 자꾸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애니메 코인도 그렇고 눌림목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런 데 부근에서 익절하면 좋잖아요. 근데 그런 게 되게 어려운 건데, 저희 이제 멤버십을 보면 애니메 코인이 이 차 타겟을 제가 삼십팔 점 칠공으로 했다가 삼십사 점 팔공에 익절을 했거든요. 근데 보시면 얘가 고점이 어제 삼십사 점 구이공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익절을 했잖아요. 그것처럼 상황을 봐서 아니다 싶으면 이렇게 팔고 나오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을 다 봤을 때 분할 익절을 내가 해, 하면서 이 상승장을 맞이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의 변수들에 대응을 할 수 있는 교집합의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어렵다, 이거 이런 데서 어떻게 익절하냐 하시는 분들은 물론 뭐 저도 운이 좋았긴 합니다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멤버십에 오시면 코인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황이 어떤 거에 대해 대한 변화가 있다 그러면 또 브리핑 해드리고, 현금 비중 좀 더 늘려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들 뽀모 올라 올라 하면은 좀 눌러줘야 되고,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멤버십에 오시면 되는데요. 보면은 넥스페이스도 가고 타겟을 가고 애니메, 뭐 오피셜 트럼프, 만트라, 어제 만트라 잘 갔죠. 그리고 뭐 에테나도 괜찮고 쭉쭉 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사인, 이더리움 클래식, 도지코인 뭐 이렇게 딱 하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멤버십 가입하기 링크 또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고, 어, 유튜브를 오시면 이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커뮤니티를 오면은 여러분들 멤버십을 가입을 했을 때는 회원 전용 게시글이 있거든요. 회원 전용 게시글에서 이 멤버십 브리핑방 텔레그램 주소와 그 다음에 카카오톡 소통방 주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들어오시고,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 닉네임을 유튜브 닉네임과 동일하게 해주셔야 저희가 딱 봤을 때 헷갈리지 않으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업비트는 일단 이런 식으로 순환 펌핑이 계속 돌 건데요. 지금 보면은 이제 그동안 안 올랐던 애들을 중심으로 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 것도 보면 되고, 그리고 스트라이크는 상장 폐지한다라는 그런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팔월 이십일일에 거래 지원이 종료된다라고 하면 그 사이에 뭐 이런 식으로 펌핑을 줬다가 끝나거나 아니면 펌핑 주는 척 하면서 사람들을 약 올린 다음에, 그러니까 좀 유인을 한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보통 그냥 뭐 해봤자 단타지 너무 <laughs> 그죠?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뭐 하이퍼레인이나 유엑스링크 이렇게 좀 잘 가긴 하는데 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보면 되고, 네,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 항상 이 순환 펌핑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보면 아직까지 김프가 역프예요. 그래서 그런가 너무 잘 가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 드냐면, 그러니까 다들 뭐 저도 그렇고 어쨌든 도미넌스가 올라있던 장세에 적응이 돼 있으니까 공포감이 있단 말이에요. 너무 오르면 이제 조정이 올 것 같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니까 이게 보면은 이래도 안 사? 이래도 안 와? 이래도 안 탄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 이렇게 우리의 시선을 막 헷갈리게 하고 있어요. 근데 웃긴 거는 이 유동성 보세요. 제가 새로 고침을 한번 눌렀는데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죠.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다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차트 자체도 나쁘지 않다. 굉장히 비트코인도 괜찮은 상황이고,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도미넌스다 이런 식으로 계속 빠지면서 뭐 물론 반등은 할 거예요. 기술적 반등을 하면서 눌림목을, 그러니까 alt를 기준으로 눌림목이겠죠. 도미넌스가 반등하니까 그런 것들은 가져갈 텐데, 꾸준하게 어쨌든 장기적 우하향하면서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막 사십 퍼센트대나 이렇게 간다. 그럼 우리는 진짜 이천이십일 년보다 더한 장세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제 뭐 확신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익절을 하면서, 그렇죠? 아까 마-, 보여드렸던 예시 애니메 코인처럼 익절하고 밑에서 잡으면 개수도 더 늘릴 수 있고 좋으니까, 그러면 리스크 관리도 하면서 개수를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내가 가져간다 생각하면서 분할 익절, 그리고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개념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알트코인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을성이 없다, 그리고 올바른 방향 가고 있다, 즐거운 시간 보내라 하는데, 이거는 장세가 어쨌든 바뀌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근데 정말 무서워요. 이래도 안사의 <laughs> 개념이 너무, 그러니까 원래 역프면 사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하는 게 맞는데, 근데 그동안 어쨌든 너무 많이 오르기도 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슬슬 뽀먹어 올 겁니다. 근데 잘 참아내시고요. 그죠? 조금씩 조금씩 그냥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이전에 들어갔던 사람들은 못 버티고 다 나왔는데 버틴 사람들 이렇게 먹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장 떠나지 말라고 했는데 시장을 떠났으면 사실 이렇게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새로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불타기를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너무 많은 비중을 불타기를 했다가 갑자기 어제 보여, 아까 보여드렸던 애니메처럼 막 떨어진다 그러면 그거 버틸 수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한다 생각하고 늦게 온 만큼 어쩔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항상 이거는 순서가 있어요. 비트 펌프 나오고 이게 dominance, 그 다음에 이더리움 펌프, alt, middle, market 조정이죠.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면 거의 순환이 돌았기 때문에 한번. 그 다음에 이제 똥코인 광기 시작, 뭐 밈코인, 그 다음에 분노, 떡락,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있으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좀 필요하긴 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여기서 만약에 버텨요. 아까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버틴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올라타면서 쭉 오른다. 근데 이때 만약에 도미가 떨어진다. 그러면 진짜 요때 또 찐 alt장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 현금 백 퍼센트라든지 코인 백 퍼센트라든지 너무 극단적인 포지션은 지양하는 게 좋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건데 이 cup and handle 패턴이라 볼 수 있고 여기서부터 끊으면 역헤드숄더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어찌됐든 간에 이 저항선을 돌파하고 신고점을 갈 때 뭐 중간 retest하는 과정이 있겠지만 그게 다 끝나고 본격적으로 오른다고 했을 때는 이 구간만큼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럼 굉장히 높은 타겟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시총이 정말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 그렇다는 건 alt들은 진짜 난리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 다 비슷한 내용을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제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그리고 이들도 비슷한 내용을 보고 있다. 그리고 우리만 느끼는 게 아니고 늦게 온 기관 자체도 포모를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결국 얘네들은 포모가 느끼기 때문에 누군가는 또 물리는 기간도 있을 거예요. 최후에. 우리 예전에 막 넥슨이 비트 물리고 막 그랬잖아요. 지금은 물론 현명한 투자가 됐지만 그런 것처럼 세일러도 막 물렸을 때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물리는 기관들도 나중에 분명히 나올 텐데 어쨌든 우리보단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이들 자체가 스마트한 투자자가 될 것이다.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관이나 뭐 기업, 그리고 뭐 정부, 우리보다 먼저 들어간 기업들이 많잖아요. 그런, 그런 애들이 많기 때문에 걔네들이 결국 exit를 하는 순간이 올 거다, 분명히. 그때 여러분들이 포모를 느껴가지고 아유 얘네 팔아도 다른 애 들어오니까 상관없어 라는 식으로 하지 말고 얘네들도 나중에 되면 물릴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하면서 항상 익절을 생활화하는 그런 형태의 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이 년 휴면 고래가 삼만 사천 개의 이더리움을 매수했다. 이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런 게 이제 중요해요. 리플의 시총이 맥도날드를 추월했다. 그리고 이게 이천십칠 년인가요? 이천이십 년인, 이천이십일 년인가요? 그때 뭐 이더리움이 삼전보다 뭐 시총이 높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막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이더리움인가? 그 밑에 거였나 아무튼. 그러면서 이게 버블이다. 우리가 주식으로 따지면 피이알이 너무 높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처럼 코인도 이제 이런 걸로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하나하나 지표가 좀 나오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바로 떨어진다는 건 아닌데 체크를 하긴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육 위까지 왔어요. 지금 구글보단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번 장에서는 이 엔비디아를 넘을 때가 오면은, 그쵸? 그러니까 비트코인 이 등을 가면 그때부터 진짜 재밌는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조금 저도 긍정적인 희망회로를 좀 돌리고 있습니다. 제, 제 이번 시나리오 예상 비트코인이 이거 계속 지난 영상들에서부터 말씀드렸던 적이 많은 것 같은데 이 등을 가버리면 비트코인이 그러면 거의 이십만 달러 부근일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뭐 물론 엔비디아가 그때까지 가만히 있겠냐마는 더 오르겠죠, 이 기준치가. 그래서 만약에 이 등이 된다 하면 정말 이 디지털 골드가 골드를 넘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내러티브가 형성이 되면서 마지막 가속화 구간을 만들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인들한테. 그러면 그들한테 그들이 쭉 들어오면 마지막 피날레를 만들었다가 얘네들이 물량을 다 가져가면서 안고 죽는 약간 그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했어서 좀 기대를 하고 있긴 합니다. 지금까지 추이는 나쁘지가 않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전 세계 상장사들이 지난주에 오, 삼억 달러치의 비트코인을 매입을 했다. 엄청나게 매입을 했습니다, 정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번 alt장이 끝나면 우리가 닷컴 버블 정도일지는 모르겠는데요. 정말 alt 자체가 이제 힘을 못 쓰는 단계가 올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는 여러분들이 비트, 그 다음에 이더 요런 애들은 좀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런 애들 중심으로 이전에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가 요게 끝나면 이 alt들을 다 팔아서 현금화를 시켰다가 또 저점이 오잖아요. 그때는 요런 애들 위주로 잡아놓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굉장히 앞으로 중요해질 텐데요. 그리고 dominance와 비트코인을 계속 계속 여러분들은 관심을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모르겠다 싶으면 비트, 그 다음에 dominance, 그 다음에 김치 프리미엄, 요 김프가 어떻게 되는지, 역프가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업비트에서 순환 펌핑이 될 거다. 그런 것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잘 모르겠다 하면 뭐 현물은 멤버십이지만 여기 보면 선물방도 있거든요. 선물방은 뭐냐면 현물은 현물방, 멤버십 현물만 하는 거고 선물은 선물만 하는 건데 여기 둘이 별도의 방이거든요. 똑같아요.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제공을 하는데 이 초록색 체크 표시가 다 타겟을 간 거거든요. 보면은 계속 이렇게 타겟을 간다. 요때 한번 손절 난 거 빼고 타겟 가고, 그쵸? 이렇게 타겟을 간다. 그래서 요즘에 움직임 때문에 청산이 굉장히 많거든요.
요때 한번 손절 나고. 근데 이제 그런 쪽으로 시장에서 좀 대응을 잘 했기 때문에 좀 어려워, 선물이 되게 어려운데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신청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항상 조중이 올 수 있음을 유의하시고 리스크 관리를 하는 그런 투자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